전세 구축 이젠 끝. 500만원으로 내 집 마련 지금이 기회입니다. 전세 살고 계신가요? 낡은 구축 아파트에서 불편함 느끼셨다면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양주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회사 보유분 마지막 선착순 분양. 계약금 500만원, 중도금 전액 무이자. 2027년 12월 입주 확정. 1호선 덕계역 도보 10분, GTX 신호선 2028년 개통. 서울 지하철 7호선 연장. 도락산 숲세권과 단지 내 둘레길까지. 낡은 구축 아파트에서 관리비 부담, 답답한 실내, 불편한 주차 공간. 지치셨다면 이 아파트 34평형 4억대. 마통풍 구조, 수납 공간 완벽. 지금 갈아타면 더 큰 이득. 지금 전화로 상담하고 원하는 호수 좋은 층 선택하세요. 이 기회 놓치면 후회합니다. 무주택자라면 지금이 기회. 구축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